임영웅, 이찬원 지키지 못해. 박선주는 무죄. 이유는 이찬원에게 소송 취하하라고 조언한 건 임영웅뿐. 박선주, 임영웅에게 얼마를 냈을까? 이찬원과 박선주의 소송에 대한 소식이 언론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티비조선에서 사고로 입원한 첫날부터 멤버들은 항상 옆에서 이찬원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임영웅은 늘 소송의 증거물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최근 임영웅은 이찬원에게 소송을 취하하라고 조언하며 박선주에게 잘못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임영웅은 어젯밤 이찬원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임영웅은 이찬원도 박선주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임영웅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이찬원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찬원 어머니가 임영웅에게 매수당한 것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다른 멤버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와 연락을 취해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일은 국민 가수의 투표 과정에서 부정행위가 발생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 당시 불거졌던 문자투표 집계 응계 참사를 떠올리게 만드는 경연 프로그램에 대한 티비조선의 연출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최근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 가수가 부정투표 논란에 휩싸였다. 투표에 참가한 계정의 일부가 허위 정보로 기재된 중복 투표였음이 드러난 것이다. 의혹은 지난 칠 일 국민가수 투표를 집계하는 쿠팡플레이 측의 공식 입장을 통해 확인됐다. 쿠팡플레이 측은 국민가수 응원투표 현황을 계정 생성 시기, 입력된 이메일 주소, 휴대전화번호, 본인 인증 여부 등 회원 가입 정보, 계정의 서비스 이용 기록, 아이피 주소 등 제반 정보를 기술적 방식을 통하여 철저히 조사했다며 삼 일까지 전체 투표 중 일 퍼센트 미만의 투표가 허위 정보를 이용하여 생성된 불법 계정을 통하여 중복적으로 이루어진 투표로 판단됐다라고 밝혔다. 이에 쿠팡플레이 측은 국민가수 방송사인 티비조선 측과 협의해 기존의 투표 집계를 바로잡고 중복 투표 내역이 참가자 순위 및 당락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음을 확인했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이미 깨진 시청자들의 신뢰를 다시 붙이긴 요원했다. 그도 그럴 것이 티비조선 측에서 경연 프로그램 투표 집계와 관련해 논란이 생긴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서 큰 인기를 끌었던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경우 생방송으로 진행되던 결승전에서 문자 투표 집계가 다 끝나지 못한 참사가 발생했다. 엠씨 김성주는 당황한 표정으로 우승자 발표를 연기하겠다고 밝혔고 애청자와 출연자들은 당혹감을 넘어 황당함마저 느낀 채 우승자 발표를 기다려야 했다.
다행히 시간이 흘러 미스터트롯의 우승자는 집계 끝에 임영웅으로 발표됐고 결승전에 진출한 탑 식스 멤버들과 함께 활동까지 마쳤다. 여전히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의 인기가 공고한 만큼 결승전 발표 연기의 충격도 팬들에게 생생한 바.